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시 진영 이브이맨, 아니네, Duke 선수네요. 아, 그렇죠. 잠깐만. 어, Duke 선수. 예, 예, 다섯, 다섯, 일곱, 아, 다섯 시가 Duke 선수고요. 자, 십, 십이 시작. 자, 여기 EVMAN 김주환 선수예요. 여긴 까, 가사이버. 자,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사이버 칠 준비. 자, 이러면서 여긴 코어 서치고, 여긴 게이트, 여긴 십, 십이 서치, 십이 서치 가지고 있는 모습이고, 대각 서치 갑니다. 아, 다섯 시가 자원을 잘 못 파나요? 어, 그렇군요. 뭐 적어도 뭐 그렇게 잘 파는 편은 아니긴 하다. 근데 애초에 사쿠라스 템플이 맵이 너무 옛날 맵이라 그나마 제가 알기로는 한 시랑 일곱 시가 저그가 잘 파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뭐 토스는 모르겠네요. 아, 이거 사쿠라스 템플이라고 옛날에 시즌 구 때 있던 맵입니다. 예, 자, 이러면서 원질 파일, two pylon, 예, pylon 위치가 딱 봐도 십, 십이 의식했죠, 이거는. 자, 이러면서 가스 들어갑니다. 아, 뭐 그렇다고 하네요. 예. 자, 뭐 어쨌든, 예, 뭐 옛날 일이고, 어, 제, 제, 제가 그냥 미리 멘트를 드리자면 김민성 씨 그 다섯 시 아니었어 졌어요. 예, 예, 예. 어차피 방비형 벌벌이라서요. 예. 자, 일단 probe를 잡았어요. 이득 받고요. 자, 여기 삼십 뜁니다. 하, 당신의 강퇴해버리저기 조용히 하시고요. 자, 들어 뜁니다. 자, 이러면서 드라 한 대씩 때리고 있고요. 사쿠라스 템플이 러시아가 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십, 십일을 하면서, 자, 이러면서, 자, 드라로 열심히 잘 때렸어요. 이거 투드라가 나올 거거든요, 곧 있으면. 잘 막았어요. 이게 러시 거리가 꽤 멀어요, 맵 자체가. 그래서, 자, 이 컨트롤 좋은데요? 어이. 어, 근데, 어, 또, 또, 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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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일단 드라는 따였어요. 일단 드라는 따였고. 자, 이러면서 로버. 근데 뭐, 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로버인 거 봤기 때문에, 어, 과연 어떻게 할지. 넥을 지, 아, 넥을 지을 준비를 하네요, 그냥. 예. 이러면 멀티 삼 겟 같은데, 그렇죠. 멀 삼 같죠, 이거는. 예. 판단 좋아요. 어, 이러면서 probe 잡아내고요.
자, 여기는 멀티 삼 개, 여기는, 자, 여기는 기어 로봇 더블인가, 기어 리버 더블인가요? 예, 그럴 것 같죠, 느낌이. 기어 리버 더블 같고, 자, 일단은 사업이 완료가 돼서 한번 뛸만한데 안 뛰네요. 근데 사업, 사업이 됐는데도. 자, 이러면서 그렇죠. 여기는 멀티 삼 개. 자, 이러면서 여기는 observatory 까지 지어주면서 하고 있고, 예, 이거는 기어 리버 더블 같은데 이러면 two reaver 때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맵 특성상 얘 언덕이 많아서. 자, 이러면서 드라 전, 하나는 전진 배치하면서, 어, 이러면서 사 게이트. 자, 이러면서 사 게이트고, 자, 여기 이러면서 리버 타고 있는데, 아, 이게, 아, 글쎄요. 좋은 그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자, 드라 하나 따나요? 아, 드라도 하나 못 땄어요. 아, 좀 아쉽네요. 자, 이러면서 옵저버 들어가면, 옵저버 나오면서, 자, 이러면서 더블. 자, 이러면서 더블인데, 어, 뭐 냉정하게 둘 다 괜찮은데 저는 Duke 선수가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 일단. 예, 여기는 이미 미네랄을 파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드라는 계속 꾸준히 찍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더블 들어갑니다. 여기도 two reaver 때 한번 노려볼만 할 것 같기도. 아, 근데 two reaver 때 노리기에는 요, 여기 one gate라서. 뭐죠 이건? 자, 이러면서 여기는 앞마당 먹으면서, 아, 듀크님이, 아, Duke 선수가 먼저 가네요. 근데 이거 옵저버로 보거든요. 근데 여기 리버 나와있고, 배터리. 자, 근데 이거 two gate까지는 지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 자, 어차피 이거 리버 나왔기 때문에 이거 짤막이고 무조건. 자, 갑니다. 리버. 배터리. 배터리 사기. 배터리 사기. 배터리 개사기거든요, 진짜. 아, 세 방 때렸으면 많이 때렸고. 자, 어차피 리버 나오거든요. 예, 이거, 예, 배터리 있기 때문에 이거 어차피 짤막이고 무조건. 자, probe 찍어야 돼요. 그리고, 예, probe는 찍어야 되고. 자, 이러면서 two gate 올라갑니다. 아, two gate가 너무 늦게 올라가는 듯한 느낌인데. 아, 이거 probe를 한 곳에서만 찍고 있고. 자, 여기, 여긴 사 게이트에서 계속 머물고 있어요. 오 게이트까지.
자, 배터리 삼십삼 남았고요. 자, 이러면서 게이트 늘어납니다. 사 게이트까지. 자, 그러면서 풀 꾸준히 찍고 여기 옵저버 서치 다 하고 있고요. 자, 이러면서 오 게이트 늘어납니다. 자, 이러면서 two reaver. 자, 이러면 <clears throat> 결국 운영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자, 이러면은 김주환 선수는 그냥 사넥에서 그냥 아둔포지 지어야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예, 리버만 좀 꾸준히 찍는 선에서 아둔포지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육 게이트, 여기는 사실상 거의 반 쇼부거든요. 아, 여기 아둔? 자, 여기도 테크를 타긴 타야 될 것 같고, 여기 삼 리버거든요. 그리고 자, 여기 삼 리버기 때문에, 자, 이제는 테크를 타긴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봐도. 자, 이거 삼 리버 이거 기어서 가려고 하는 건가요, 설마? 자, 기어, 기어러시. 자, 근데 이거 리버 가긴 가는데 이거 여기까지 가려면 가다가 저 방송 끌 수도 있어요. 잠들 수도 있어요. 예. 자, 이러면 리버를 좀 어차피 지금 옵저버로 다 보고 있기 때문에 옵저버로 좀 붙여놓는 게 좋은데, 셔틀을 안 찍, 어, 이 테크, 아, 테크 올라갑니다. 여기 테크 올라가고 있고. 자, 여기도 일단 바, 공발, 이제 발질 쓰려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로보틱스까지 올렸네요. 좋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둘 다. 자, 이러면서 삼렉 박으려는, 삼렉 박는 듀크 선수고, 자, 이쪽은 게이트가 더 돌아왔어요. 육 게이트. 자, 이러면서, 자, 이런데 이게 아둔포지를 올릴 거면 셔틀 찍고 이거, 이거 저거는 해야 되거든요. 이거 견제 같은 거는 해야 되거든요. 이거 너무 가만히 있으면 이거 불리한데? 이렇게 하면. 이거 아둔, 이거 아둔포지 이거 테크 탈 거면은 리버를 견제를 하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가버리면 Duke 선수가 나쁠 게 없죠. 자, 이러면서 Duke 선수는 템카이브 올라가면서 포지 짓습니다. 게이트 늘어가고 있고요. 견제를 해야 돼요. 예, 견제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거 그냥 무난하게 가면 절대 못 이겨요. 자, 이러면서 돌리는데, 어, 잠깐만요. 잠시만요.
어, 일단 안 걸렸어요. 일단 안 걸렸고. 어, 잠깐만, 마우스가 왜 이렇게 난리냐? 자, 이러면서. 자, 일단 여기 probe는 붙였어요. probe는 붙였고. 자, 발질 나옵니다. 발질 나오고 있고. 게이트는 여기 육 게이트고 여긴 칠 게이트예요. 템카이브 올라갔고, 자, 이거 견제 떠납니다. 이제 떠나고 있고, 자, 이제 여기도, 여기도 이제 적당히 이제 어차피 리버가 있으니까 멀티 먹으면서, 예, 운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여기 템카이브 완성. 자, 이쪽도 템카이브는 완성됐고요. 자, 멀티를 먹어야죠, 그래도 김주환 선수. 자, 어차피 여기 포토가 있어서 견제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자, 일단 갑니다, 견제를. 이게 속셔가 아니라서 근데 제가 속셔가 아니라서 이게 도, 이게 될까? 어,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봤죠, 근데? 셔틀? 자, 봤어요, 이거? 그렇죠, 반응하겠고요. 안 터지네요. 예, 안 터지고요. 아, 이러면서 밀어내는 뭐 좋아요. 예, 좋은, 나, 좋은, 저 봐, 어? 어? 어, 이거 죽으면 별로 안 좋은데? 자, 어쨌든. 자, 여기는 아직 노업이에요. 둘 다, 둘 다 노업이고, 여기는 아칸이 하나 있습니다. 언덕 잡으려고 지금 하는 건데, 자, 이거 언덕 뺏기면 머리 아파져요. 김주환 선수도. 아, 여기서 싸우는 거 별로 안 좋거든요. 이거 리버, 리버 따라가야죠. 여기 아콘 하나 있어요. 아콘 괴물이거든요, 이거. 자, 근데 잘 버티는 모습. 자, 리버 왔거든요, 이제. Reaver. Two reaver. 아, two reaver 좀 잘 써야 되는데. 아, 밀리네요, 밀리네요. 아, 아콘이 괴물이에요. 아콘이 괴물이에요. 아콘이 괴물이에요. 어, 잠깐만. 근데 zealot 추가 합류? 좋은데요? 자, zealot이 적당한 타이밍에 그래도 합류가 됐어요. 아, 근데, 아. 아, 이러면 쉽지 않네요. 예, 이러면 쉽지 않고, 여기 멀티도 없어서. 예, 이건 쉽지가 않네요, 이제는. 이제는 좀 많이 힘들어 보이고. 자, 멀티 체크도 확인했어요. 자, 이러면서 여기 templar 나오고 있고, 공일업은 됐어요. 일단 공일업은 됐는데, 여기도 아마 좀 있으면 공일업 될 거거든요.
자, 그러면서 templar 찍으면서 운영하려는 모습인데 여기 사넥이에요. 여기 삼넥 이제 박았는데 여기 사넥이거든요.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Duke 선수. 이러면서 two forge 돌리고 있고. 자, 이거 이제 압박 들어가는데, 아, 이게 병력 차이가 좀 나요. 이제 이 질이, 병력의 질 차이가 좀 납니다. 자, 그러면서 자원 써야 돼요. 예, 김주환 선수 자원 써야 되고. 아, 이게 templar도 너무 많고, 이젠. 자, 여기도 사템이긴 한데, 어, 셔틀은 뭐죠? 어, 뭘 태우고 가는 거죠, 지금 이거? 어? 아, 이거 templar drop. Templar drop 떨어지면은 mana 없어, 이거 templar 없어서 그냥 밀릴 것 같은데? 아, zealot drop을 하네요? 자, 어쨌든. 자, 이러면서 삼넥 박았고요. 자, templar부터 먼저 가는 모습. Storm. 아, 이거 너무, 아, 너무 storm을 먼저 맞았어요. 아, 녹았어요. 드라 녹았어요. 드라 녹았어요. 아. 자, templar drop 하려는 모습인데 이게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예. 어차피 사넥이라서, 예. nexus에서 그냥 probe 한 마리씩 지금 네 마리씩 찍히거든요. 아, 그냥 들어가네요. 시원시원합니다. 예, Duke 선수 시원시원하게 들어갑니다. 예. 지지 나오네요.